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가게 인도되었습니다. 세상의 여러 일들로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이 일들이 하나둘 정리되어 주의 길을 걷는데 걸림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만을 섬기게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으로 내 마음 충만케 하여 하옵소서. 지금 나라가 편치 않습니다. 주변 국가들로부터 우리나라를 보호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부어 우리 부르신 교회에 부흥의 물결이 일어나 착하고 진실한 성도들로 가득 메워 주옵소서. 주여, 기도가 부실하옵니다. 기도의 용사가 되게 이끌어 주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평강을 주시고 언제나 동행하시어 보살펴 주신 주님, 말씀으로 성장케 하시어 감사의 나날들을 일 년을 보냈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부르신 교회 담임 이응희 목사님 사랑과 진실한 믿음으로 베푸시어 성도님들께 편안함을 주시었고, 우리 우리 부르신 교회 집행부님들 성도님들 사랑으로 이끄시어 추운 겨울날 따뜻한 손난로가 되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 한해 잊지 않으사 말씀 속에 성장하여 부르신 교회에 필요한 성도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